이번에 첫 낙찰이셨어요.
네.
그리고 첫 매도였습니다. 굉장히 빠르게 이렇게 성과가 났는데요. 임장 당시에 어떠한 피드백이 오갔는지 좀 말씀 좀 해주세요.
제가 그때 임장을 토요일에 왔었거든요. 근데 부동산 문이 다 닫혀 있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직접 방문해서 제가 문의를 못 드리고 전화번호를 다 사진 찍어 와서 월요일 날 전화를 다 돌렸어요. 근데 전화로 문의했을 때 반응이 그다지 좋진 않더라고요.
아,
뭐 요즘에 매도 안 된다.
아,
근데 가격이 제가 생각했던 가격보다는 조금 더 얘기를 하시더라고요.
네.
그래서 한번 해봐야 되겠다. 1,000만 원이 남더라도 한번 해보자.
음, 음, 음.
조금이 남더라도 한 바퀴 돌려보고 싶었거든요.
네.
그래서
그래서 역시나 매도가 안 된다라고 얘기는 하셨죠.
네, 네.
요즘 여러분들이 이제 특히 빌라 같은 경우는 임장 가시면 매도가 안 됩니다 하면은 네 하고 나오시는 게 아니에요. 임장 가시면 얼마의 매도가 될까요? 라고 하면 부동산에서는 딱 말씀을 하기가 사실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
네.